할렐루야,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영육이 강건하고 모든 행사가 복되고 형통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 감염자가 십만 명이 넘는 상황입니다. 우리 안중교회 가족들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요즘 저는 저의 뜻과 계획대로 되어지지 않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의 인생을 간섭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신뢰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하루 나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십시오. 우리가 할 것은 오직 감사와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하루 동안 죄의 유혹을 받은 것이나 범죄한 일이 있으신가요? 주의 보혈 앞에 부끄럽고 죄악된 것을 내어놓고 주님께서 고치시고 새롭게 해주시는 은혜를 누려보십시오. 참 평안과 자유를 소유하십시오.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포도나무의 존재 목적은 포도 열매를 내는 것입니다. 포도나무가 열매 맺을 수 있는 방법은 나무에 붙어 있어서 그 뿌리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생명이 전달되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붙어 있어서 그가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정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열정을 따라 열매 맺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 열정을 따라 살아가고 계신가요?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생명으로 살고 있느냐고 묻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하실 수 있지만 언제나 모든 일을 아버지께서 알려주시는 대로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며 열매 맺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소질을 개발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로 어떤 봉사의 일을 하고 계신가요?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분리된다면 가지는 즉시 죽어버리고 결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우리가 열매 맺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나무에게서 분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야 합니다. 내게 주신 시간과 물질도 모두 청지기로서 잘 사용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는 주가 공급하시는 능력과 사랑과 영혼 구령의 열정으로 많은 열매를 주께 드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처럼 버림받지 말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처럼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우리 안중교회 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 되신 주님, 주님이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은사와 소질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주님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자원함으로 기쁘게 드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 안중교회 성도들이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서 자신의 영적 상태를 보게 하옵소서. 나무에서 분리되었는지 붙어 있는지 점검하게 하시고 반드시 주님께 붙어 있어서 주님이 요구하시는 열매를 들고 주님 만나는 후회 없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